사랑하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 목사입니다. 7월 8일 수요일에 드리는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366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찬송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주소서. 성령이여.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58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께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아멘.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묵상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성경 번역자가 믿는 이라는 표현 대신 믿은이라고 번역한 것은 그 동사가 원문에서 완료 분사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막 예수님과 대면한 사람들이 아니라 상당한 시간을 예수님 곁에 머물렀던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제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가르치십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리라. 그들은 주님으로부터 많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그 말씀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말씀을 살아내는 것과 말씀 안에 머무는 것은 동일한 의미입니다. 삶으로 구현되지 않은 말씀은 거짓 자아를 강화하는 역할을 하게 마련입니다. 말씀 안에 머문다는 것은 그 말씀을 바탕으로 하여 사욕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뜻에 일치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한다는 뜻입니다.
그 말씀을 살아내려고 애쓸 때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진리라는 말은 매우 추상적으로 들립니다. 진리는 철학을 전공하거나 교양적 지식이 풍부한 사람이나 이해할 수 있는 심오한 무엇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진리는 학습을 통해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시하여 보여주시는 가르침입니다. 요한복음이 말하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애쓰다 보면 결국에는 그분이 참 삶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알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에 빌라도는 자기 앞에 서 있는 주님께 진리가 무엇이냐 하고 물었습니다. 진리를 눈앞에 두고도 진리가 뭐냐고 묻는 것은 그의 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진리는 추상적 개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삶과 가르침 자체입니다. 그 진리를 깨달은 사람에게 주어지는 선물은 자유로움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얼마나 가슴 벅찬 말입니까? 다른 이들이 만들어 놓은 기준에 맞추어 사느라 전전긍긍하는 이들은 부자유합니다. 욕망의 굴레 속에서 사는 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만난 이들은 세상의 인력에 속절없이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성전 미문 앞에 앉아 구걸로 연명하던 앉은뱅이 걸인에게 예수 정신이 들어가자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주님은 진리를 인하여 환난을 겪게 될 제자들에게 아주 솔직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주님은 고난을 눈앞에 두고도 세상을 이겼다고 하십니다. 세상의 어떤 세력 앞에서도 짓눌리지 않는 영혼만이 할 수 있는 말입니다. 무도한 권력은 그를 위협하고 감옥에 가두고 죽일 수는 있지만 굴복시킬 수는 없습니다. 프란체스코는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으로 살았지만 그의 삶을 누추하다고 말하는 이가 없었습니다. 마틴 루터 킹도 마더 테레사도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이었지만 믿음 하나로 세상을 변혁한 이들입니다. 이 자유를 누리는 것이 참다운 행복이 아닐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은 인간의 역사가 자유의 확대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그 말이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전에 비하면 보편적 자유가 많이 확대되었기 때문입니다. 인권에 대한 감수성도 많이 신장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전보다 더 많은 제약 속에서 살아갑니다. 많은 것을 소유하려는 욕망에 사로잡힌 우리는 욕망의 거미줄에 확고히 포박된 채 버둥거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모든 것을 다 비우셨기에 주님은 참 자유인이셨습니다. 주님, 그 자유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그 자유함으로 오직 주님만을 진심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가 세상을 이기신 주님과 더불어 일체 욕망에 구속되지 않는 참된 자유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평안하시고요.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 바랍니다.